여섯 개의 카드를 지금 이제 꺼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보여주고, 네. 이 중에 하나를 골라볼까요? 우리 가운데 있는 J 어, 클로바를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같이. 네, 다른 거 원하신 분 다른 거 마음속으로 생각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네, 이거는 유튜브의 기능은 아닙니다. 그냥 유리에다 붙인 겁니다. 이건 아직 유튜브에서 지원 못하는 기능이고요. 대신 요 위하고 밑에 있는 이런 말풍선 박스들은 유튜브에서 지원하는 그 annotation이라는 기능인데요. 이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중에 아까 생-, 봤던 우리 클로바 있죠? 그게 어디 있을 건가 한번 생각을 한 다음에, 자, 이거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이걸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자, 보시면요. 이제 마술사가 뭐죠? 이거 고르셨죠? 네. 그럼 그 카드를 빼고 나머지 카드를 보여줍니다. 자, 우리가 J 클로바를 골랐었죠. 자, J 클로바만 딱 없어졌죠. 아마 속으로 다른 거를 고르신 분들도 다 없어졌을 겁니다. 이유는 간단한 게 처음에 보여줬던 카드랑 여기 나온 카드는 하나도 똑같은 게 없습니다. 네, 그건 카드 크릭, 아, 트릭이고요. 그, 그, 이 마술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한 건 아니었고요. 지금 보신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유튜브에서 지원을 하는 화면을 갖다가 이미지 맵으로 만들어가지고 화면의 특정 영역을 특정 시간대에 클릭했을 때 그게 다른 동영상 혹은 내가 내 브랜드 채널 아니면은 무슨 검색 리스트 이런 데로 보내는 기능인데요. 이런 식으로 유누, 유튜브에서는 되게 다양한 이노베이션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많은 실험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마 혹시라도 오늘 오신 분들이 그런 기능들을 모르실까봐 그런 기능들을 좀 소개하는 자리를 갖도록 하겠습니다.